네, 안녕하세요. 가수 조유정과 함께하는 리얼 토크쇼 조유정입니다. 오늘은요, 제삼십일 회 사등면민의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 여기는 사등 치석 운동장인데요. 오늘 대단히 많은 분들이 어이구 이렇게 쭉 자리를 메꿔주셨는데, 오늘 사등면에는 삼십일 개 부락이 함께 모여서 이렇게 체육대회, 그다음 기념행사 등 아주 신나고 멋진 행사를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뭐 하늘이 돌봤는데 날씨도 너무 좋고요. 뭐 참석하신 분들도 많으시니까 오늘 멋진 방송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출발!
사등 자랑스러운 사등을
네, 우리 수협장님은 저희 친구분이신데요. 오늘 저 가, 가수 조유정과 함께하는 리얼 토크쇼에 제가 방송 개국 축하 말씀을 한번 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많은 발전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엄준 우리 수협 조합장님께서 이번에 우리 수협의 막중한 업무를 맡으셨는데 뭐 앞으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우리 거제 수협이 그동안 어려웠습니다만은 뭐 앞으로 빠른 시, 시일 안에 예, 회복을 해서 어, 우리 조합원들한테도 보답을 하고 우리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예, 멋진 말씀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큰 오라버님께서 <laughs> 사등면민의 행사에 참여해 주셨는데요. 자, 제가 가수 조유정과 함께하는 리얼 토크쇼라는 방송을 하나 개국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예, 우리 국회의원님께서 축하 메시지를 한번 보내주셨으면 하는, 예, 바람입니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조유정 일 냈네.
열렸습니다.
<laughs>
<laughs>
좋은 방송, 알찬 방송, 사실에 입각한 리얼 방송, 그거 꼭 잘해주시면 대박 날 거예요.
예. 아, 진짜죠. 예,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너무 잘 됐네.
아, 진짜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거제도에는 특별한 방송국이 아직도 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음, 어, 그렇지.
자리 잡는 게 어렵고 하니까 제가 이제 열심히 잘해서 거제도 알리는 일에 최선을 다해보려고 합니다.
음, 음. 아, 좋아요. 아무튼 제대로 한번 하소. 그러면 뭐 적극적으로 나도 참여하고 또 밀, 밀고 또 그럴게.
네, 오실 때마다 저희 방송 들고 따라가겠습니다.
음, 음, 조유정 멋있게 할 수 있다.
네, 우리 거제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짧게. 네.
아, 어려운 시절을 보내고 있는 우리 거제 시민 여러분, 정말 가슴이 저도 답답합니다.
우리 대우조선 급작스런 동종사 매각 때문에 우리 어린 고사리 손을 잡고 또 새로운 일자리 찾아 떠나야 되는 그 눈물의 행렬이 가슴 저미오는 이런 시절인데 우리 함께 힘을 모아서 투쟁해 나가고 또 옳은 일을 위해서 함께 뜻을 모아 나갑시다. 우리 반드시 좋은 거제 만들어 봅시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화이팅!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아유, 멋진 의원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좋은 자리 오셨는데 뭐 조유정 위해서 축하 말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조유정 선생님은 각종 어, 우리 노인시설이나 어, 장애인 단, 단체, 각종 사회복지시설에 어, 자발적으로 아주 많은 봉사활동을 하면서 그 생활하시는 분들의 어, 시, 그 심심함을 달래주고 어, 같이 놀아주면서 아주 좋은 활동 많이 하시는 아주 훌륭한 가수이자 선생님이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이런 또 홍보를 해주시고. 그래서 이번에 제가 가수 조유정과 함께하는 리얼 토크쇼라는 방송을 하나 개국을 했어요.
네.
방송을.
네, 아, 네.
그래서 거기 제가 열심히 해볼 텐데 의원님께서 많이 도와주셔야 되겠죠.
음. 아, 기회를 주시면 적극 같이 참여해서 출연도 하겠습니다.
진짜지?
네.
예, 그러면은 네. 그런 의미로 우리 거제 시민을 위해서 좋은 말씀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우리 거제가 많이 힘듭니다. 아, 조선경제, 그다음에 또 우리 바다 상황도 좋지도 않습니다. 아, 육지의 농업도 어, 환경이 열악해지는데 이럴 때일수록 아, 우리 시민과 어, 정치인들, 공무원들이 똘똘 뭉쳐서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화이팅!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하면 면장님 오늘 축하드립니다. 좋은 말씀 한번 부탁드릴까요?
감사합니다. 먼저 방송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예, 오늘 참 좋은 날입니다. 우리 사등 면민 일만 사천여 면민들이 오늘 한자리에서 어, 화합하고 즐기는 이런 날입니다. 사실은 거제에서 가장 큰 웅비하는 면인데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개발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아, 앞으로 잘 사는 거제시의 중심 면으로 어, 발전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런 발전에 조금 도움이 되고자 저도 이제 가수 조유정과 함께하는 리얼 토크쇼라는 방송을 개국을 했어요.
예, 예. 어, 어.
그래서 이제 면도 알리고 우리 거제시도 홍보도 하고 또 좋은 일 또 뭐 힘든 일도 좀 같이 함께 나누고자 만들었는데 뭐 축하 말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예. 우리 그 조유정 그 가수분은 전에부터 제가 좀 안지가 오래되었습니다. 아무튼 이 방송까지 개국했다니까 기념을 축하드리고 어, 앞으로 저희 면민들과 함께하는 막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굉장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조호연 의원님 반갑습니다. 오늘 사등면민의 날 행사에 이렇게 와주셨네요.
예, 예.
고맙습니다. 그 제가 방송국을 개국했는데 혹시 아시고 계셨나요?
아, 알고 있습니다.
와, 그러면 가수 조유정과 함께하는 리얼 토크쇼를 한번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예. 예.
<laughs> 어, 뭐, 뭐, 예, 예.
아, 그렇지 않아도 그 평소에 우리 노래 잘하시고 또 이쁘시고 특히나 우리 지역 출신 가수로서 저도 많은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요번에 또 특별히 이렇게 저 좋은 토크쇼를 또 만들어서 진행하신다니까, 아, 우리 여기 오늘 계신 사등 면민들과 함께 사등 출신 우리 조유정 가수님을 위해서 많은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 이 힘을 받아서 승승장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예,
그 우리 사등면을 사랑하시는 우리 전 의원님이신데 의원님 우리 면민을 위해서 뭐 축하 메시지 한 말씀 보내주시죠.
예, 예. 아, 우리 사등면은 지금 그 전체의 그 우리 아홉 개 면 중에서 이 제일 인구가 급격하게 늘어나는 또 그렇게 많이 발전하는 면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많은 분들이 오늘 면민의 날 행사에 참석했는데, 어, 우리 사등면은 고현에 가장 인접해 있으면서 더 무궁하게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 역시도 힘을 합쳐서 우리 사등면이 더더욱 발전하는데 일익을 담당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우리 의원님 건강하시고요. 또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의원님, 우리 오늘 여기 이제 행사 총 이제 요, 요 하시느라 고생하셨는데 제삼십일 회 사등면민의 날 기념 행사를 뭐 주관하신다고 얼마나 고생이 많았겠습니까?
아, 저는 뭐 이번 큰 고생 안 하고 면장하고 우리 그 저 사무국에서 또 우리 행정 직원들하고 다 고생 많이 했습니다.
<laughs> 네. 예. 우리 자랑스러운 선배님이시고요. 그리고 이제 국회, 아, 이제 시의원님으로 또 열심히 또 우리 시정 활동을 하셨고, 지금은 또 면민을 위해서 이렇게 봉사해주고 계신데, 제가 이번에 가수 조유정과 함께하는 리얼 토크쇼라는 방송을 하나 개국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축하의 말씀을 한번 드려야 되지 않을까 하는데 뭐 한 말씀 해주시죠.
아이 뭐 먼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 또 특히 우리 조유정 <clears throat> 우리 또 가수분은 우리 또 지역의 또 성부자주 후배님이고 또 우리 지역의 자랑스러운 분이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우리 거제를 떠나서 우리 대한민국 대한민국을 떠나서 우리 거제 시, 세계의 방방곡곡의 유명한 가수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그리고 오늘 우리 면민분들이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예, 이분들께 우리 축하의 메시지 아니면 뭐 앞으로 각오 뭐 이런 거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저는 <clears throat> 사등면 출신으로서 저는 거제시체육회 상임부회장을 거치고 거제시의회 운영위원장을 두 번을 거치면서 사등인이라는 것을 자부심을 느끼며 살아왔습니다. 살아왔고 오늘 우리 삼십일 회 사등면민날 행사에 우리 사등면민들이 이렇게 많이 참석해서 또 사등면민날 행사를 축하해주고 하는 것이 앞으로 우리 사등면이 날로 발전하고 단합하고 화합하는데 큰 밑거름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예, 오늘 우리 사등면민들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 오늘 종일 이제 여기 행사를 쭉 계속 진행하고 뭐 주관하는 걸 이제 계속 보셔야 되는데 뭐 나중에 계속 뵙죠 뭐.
예, 그렇지 뭐. 그러고 저, 저 만나면서 우리 또 오늘 면민날 행사를 갖다 원활하게 잘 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고 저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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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뭐 좋은 경기할 때 또 한번 다시 인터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네, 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의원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선배님들. 예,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끼우세리리. 의원님, 뭐, 뭐, 아유, 맛있는 거 드시고 계시네. 저희 지금 방송 녹화 중입니다.
자, 이거 박, 밖으로 나오.
방송 녹화 중인데, 우리 사등면을 대표하는 우리 이인태 저 우리 시의원님께서 뭐 오늘 이 행사에 축하 메시지도 보내주시고 또 가수 조유정과 함께하는 리얼 토크쇼를 제가 방송을 개국을 했어요.
예. 예.
그래서 그 축하의 말씀도 한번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예.
한 말씀 해주시죠. <laughs>
우리 안 그래도 오늘 요 사등면민의 날 기념 행사에 우리 사등 면민들과 함께 우리 어울리기 위해서 저도 행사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우리 여기 사등면에 참석을 했습니다.
당연히 오셔야죠.
예, 당연히 와야 됩니다.
네.
그래서 자주 못 뵙기 때문에 이런 날 와서 함께 오늘 꼼짝하고 마지막 끝날 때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운동 경기도 같이 해주실 건가요?
예. 예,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노래자랑의 노래도 한 곡?
예, 우리 그 면민들이 오라면은 당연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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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군요. 그럼 기대 좀 해보겠고요. 일단은 제가 선배잖아요. 근데 의원님 존경하는데 제가 이 방송국을 개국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네, 방송 개국에 또 이제 한 말씀 해주셔야 성성장구하지 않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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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예, 예, 우리 그 가자도에 우리 뜨는 조유정 우리 그 선배님이시고 앞으로 또 우리 가자도의 별입니다. 또 더 나아가서 사등, 거제 우리 전국을 대표하는 방송이 되기를 축하드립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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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또 경기 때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예.
네, 아, 반갑습니다. 아유, 잠깐만요. 좀 뵙겠습니다. <laughs> 아, 그냥 오시면 됩니다. <laughs> 그냥 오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게 리얼 토크쇼라 뭐, 예, 대본도 각본도 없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냥 리얼하게 그냥 하시고 싶은 얘기 하시면 되고요.
아, 예, 예, 예. 예, 예.
어, 좀 자랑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수 조유정과 우리 동창생인 김행일 거제시 이통장협의회 회장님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오늘 우리 면민의 날 행사에 이렇게 이제 뭐 여러 가지 일들도 봐주시고 자리를 빛내주시는데 제가 동창생이 가수 조유정과 함께하는 리얼 토크쇼라는 방송국을 이제 방송을 개국을 했어요.
예. 네. 예. 아, 유튜브 했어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축하 말씀도 해주시고 또 오늘 우리 저기 우리 사등면에서 저희 고향에서 면민의 날 행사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뭐 축하 말씀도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 아, 예. 고맙습니다. 아, 어, 방송국 개국을, 어, 유튜브에 자주 보겠습니다. 제가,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방송에 대해서는 좀 자주 보는 편인데, 예.
네네. 오, 감사합니다.
어, 개국을 정말 축하드리고, 앞으로 무궁한 발전을, 어, 기대를 하면서, 어, 힘 있는 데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친구 비알도 좀
예. 아, 우리 친구가, 어, 성보중학교 이십육 기 동기면서, 어, 가수생활 열심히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뭐 다른 봉사활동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에서 타의 모범이 되게끔 앞서가는 우리 조유정 가수 앞으로도 더 열심히 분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사등 삼십일 회 면민의 날을 맞이해서 오늘, 어, 오늘 이벤트도 해주시고 오늘 멋진 뭐 마무리까지 끝까지 잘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하업회장에 사등 면민의 하업회장에 함께해서 더욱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 그리고요.
예.
어차피 제가 왔으니까 저기 우리 대, 거제시 전체에 이통장 협의회 회장님이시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럼 앞으로 거제시 이통장 협의회 뭐 회장님으로서 뭐 각오 이런 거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이거 방송에 나오면 안 되는데.
어, 안 되는데.
아, 예, 죄송합니다. 그, 어, 저희 그 이통장이 할 수 있는 게 뭐 정치를 하겠습니까? 뭐 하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없고, 정말로 마을 아니면은 통해서, 어, 통해서 봉사직입니다. 봉사직이고, 어, 봉사의 일원으로서, 어, 주민의 그 소통과 화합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 우리 이통장님들입니다. 그래서, 어, 한층 더 주민의 그 화합과 발전을 위해서, 어, 소신 있게, 에, 열심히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회장으로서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없지만은 우리 그 이 통장님들의, 어, 위상과 처우 개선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앞으로 그 멋진 활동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사무국장님이 이 행사의 꽃입니다. 꽃.
뭐라고는 꽃 아닙니다.
<laughs> 뭐라고 뭐라고.
그냥 편안하게 어디서 편안하게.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뭐 사실은 우리 리얼 토크쇼라 대본도 없고 각본도 없이 그냥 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뭐 워낙 잘하시니까 아까 진행도 잘 보시고 뭐 또 행사 구성도 잘하시고 기획도 잘하시고 뭐 면민들하고 화합도 잘하시고 하는 우리 사무국장님의 오늘 뭐 행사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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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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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십니까? 어디 어디로?
아, 참, 우리 그 제삼십일 회 사등면민의 날을 이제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 많은 주민들이 오셨는데, 참 오늘 하늘도 도와가지고 날씨도 너무 좋고 또 화창한 진짜 최고의 봄날인 것 같습니다.
<laughs>
화창한 날씨에 우리 면민들도 추위를 안 타고 편안하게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놀이를 즐기는 거 참 마음에 들고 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또 우리 또 조유정 그 이벤트에서 그 와가지고 많은 신경을 써주셔가지고 좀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우리 면민을 위해서 항상 그 저, 저, 저 우리 요 대표님이 항상 이 봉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도와주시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또 우리 사등면을 떠나서 또 거제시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어, 뭐, 한 거제의 한 시민으로서 구성원으로서 좀 뭐 열심히 좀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도 아까 우리 김안포 국회의원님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대우 밀실매각 부분에 있어서 거제 시민은 누구나 다 거기에 대해서 외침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뭐 서울도 안 갔다 오고 청와대 앞에도 안 갔다 왔지만은 거의 쉽지 않지만 그 시간을 내 가지고 거제를 위해서 항상 또 우리 사등 면민을 위해서 더 나아가서는 뭐 내 가족들을 위해서 내 가정을 위해서 다 그렇게 돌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좋은 시간 이렇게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그러게요. 우리 잠깐만요. 우리 사무국장님, 그러니까 진행도 잘하시고 말씀도 잘하시고 인물도 좋고 저희 동네 동생입니다. 예, 자랑스러운 우리 그 <laughs> 자랑스러운 우리 사등면의 발전을 위해서 애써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동네 누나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지금 오늘 어, 면민의 날
예.
자, 일어서겠습니다.
행사에 지금 고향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일어서 준비!
네, 여기 이제 왔고요. 제가 방송을 하나 개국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혹시 뭐 전해드렸었죠?
예, 예, 예.
예, 가수 조유정과 함께하는 리얼 토크쇼라고 제가 방송, 방송 하나 개국했어요.
예.
그래서 어,
축하드립니다. 예.
자, 견내장이 결승에 올라갑니다.
개국 축하 말씀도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자, 성국 선수들 수고했습니다.
아, 예. 아, 축하드리고 항상 이 아름다운 노래로서 시민들한테 많은 이렇게 봉사를 하시고 또 시민들의 기분을 업시켜주신 우리 조유정 선생님이
네.
경준아, 줄 좀 당겨.
또 이렇게 방송을 또 시작하게 됐다는 점에 대해서 어, 축하를 드리고 어, 그 방송이
네.
자, 금포하고 신청, 금포
시민들한테 널리 알리기 위해서 아주
네.
신청 빨리 준비해주세요.
신뢰받고 기대를 받는 어, 그런 우리 조유정 선생님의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경기 시간이 많이 지연됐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청소년 수련관에 한번 오십시오.
빨리 좀 협조해 주세요.
예, 예, 시간 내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네, 우리 지금 뭐 천여 명이 넘는 학생분들이 시장님의 일화와 같은 그 응원을 또 하고 계시고요. 또 오늘 면민의 날 행사에 이렇게 방문해 주셨는데, 뭐 사등면 우리 분들이랑 우리 거제 시민께 뭐 오랜만에 뭐 인사 말씀 한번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요?
금포, 금포 빨리 준비해 주세요. 금포 준비해 주세요.
예, 우리 사등 면민 여러분, 어, 오늘 면민의 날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우리 면민 여러분들과 어, 시민들이 편안하고 그리고 아주 즐겁게 살 수 있는 그런 거제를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나아가겠습니다.
자, 금포 선수들 나왔으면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자, 확인, 인원 확인해 주세요, 빨리. 인원 확인해 주세요.
우리 사등 면민 여러분, 오늘 면민의 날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자, 선수
고맙습니다.
아, 귀한 자리 해주셔서 시장님
아닌 사람은 빨리 나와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또 뵙겠습니다.
나와주세요.
고맙습니다.
예.
어, 어디 그 귀한 걸음을 해주셨습니까?
아, 예. 제가 사실 거제 출신으로 또 여기 성포중학교에도 근무를 했고 지세포중학교에서도 근무를 했고 거제교육청에서도 근무를 했습니다.
어, 그렇습니까? 어,
그러다가 객지 나가 살다가 최근에 거제에 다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셨습니까?
그 오늘 이사 온 김에 예, 뭐 계약도 하고 이런, 이런 일로 왔다가 예, 면민의 행사에 와서 이렇게 축하를 드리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네.
오늘 사등 면민 여러분들 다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저도 그 사등면 출신의 뭐 이제 강사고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네. 예. 예.
제가 이번에 우리 좋은 분들이랑 어, 가수 조유정과 함께하는 리얼 토크쇼라는 방송을 개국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전 차관님이시고 또 우리 총장님이시고 그다음 또 사등면 또 이사를 오셨고.
예.
<laughs> 네.
아니, 제가 그, 어, 상문동을 해서.
아, 상문동, 아우, 상문동으로 이사를 오셨습니까? 그럼 거제도로 이사를 오셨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은 우리 조유정 리얼 토크쇼가 뭐 앞으로 발전을 잘 할 수 있도록 예, 뭐 격려의 말씀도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예, 오늘 이렇게 뵙고 보니까, 예, 우리 거제 시민의 행복을 위해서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더욱더, 에, 많은 활동을 통해서 거제 시민에게 행복하고 그리고 보람 있는 그런 리얼 토크쇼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예.
오늘 뭐 오셨으니까 좋은 시간 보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시간 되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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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내 사랑이 이제야 다가왔구나. 꿈속에서 그려왔던 내 사랑이 왔구나 왔어 돈다발이 불러왔구나. 기다리고 기다리던 돈다발이 이제야 불러왔구나. 지금부터 내 인생은 불행 끝에 사랑도 내가 원했던 사랑, 돈도 내가 원했던 만큼 모두 다 대박나세요. 대박나세요. 사랑도 오고 돈도 오고 이제는 부러울 게 없구나. 눈물 안고 살다 보면 언젠가 그날이 와요. 선배님, 선배님들 화이팅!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즐거우셨나요? 예, 오늘은 함께 꾸는 희망의 꿈, 화합 속에 일 등 사등이라는 슬로건으로 제삼십일 회 사등면민의 날 기념행사가 거제시 사등면 칠석운동장에서 신나고 흥겨운 시민들의 화합의 장이 펼쳐졌는데요. 여기에 저도 함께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희 방송은요, 거제 인터넷 방송과 유정문화 콘텐츠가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시청을 부탁드리겠고요. 좋은 정보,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고마웠습니다. 감사합니다.